자, 한국의 장애인 복지의 얘기입니다. 자, 이게 역사가 삼국시대 때부터인데요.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자, 오십오 쪽입니다. 그 삼국시대에 돼 있는데 아래서 네 번째 줄에 사궁구휼이라고 해서요. 그러니까 네 개의 궁박, 그러니까 네 개의 궁핍한 것을 예, 구휼, 자, 잘 이제 그 구수, 저, 저, 이제 구해야 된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이 사궁구휼이 가장 이제 그 강한 그 우리나라의, 우리나라 전체 역사에서도 이 전체 그 복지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네 개의 네 가지 유형의 이제 좀 구제를 해야 될 사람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뭐 이제 요새 시대에는 좀 안 맞는 얘기가 있긴 한데 당시에 농업이 중요한 시대에서는 어쩔 수가 없었다라는 거. 자, 그리고 이제 그 강의 자료 사십사 번 슬라이드를 보시면은 삼국시대에는 자, 뭐 국가의 구제 활동이 있었고요. 자, 자연재해나 전쟁 기간 동안에 이제 백성이 좀 힘들다. 그다음 환과고독, 노병 빈핍이라 그러는데, 자, 환과고독은 이제 혼자 사는 사람, 뭐 그다음에 이제 늙어서 돌봐줄 사람이 없는 사람, 뭐 이런 거 다 포함하는 거고요. 자, 노병 빈핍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너무 돈이 없어서 막 이런, 너무 돈이 없는 사람, 너무 가난한 사람, 그다음 병든 사람, 이런 거 다 노병 빈핍이라 그럽니다. 자, 그래서 이 삼국시대뿐만 아니라 이제 뭐 이 당시에 동, 그 동북아시아의 뭐 당시에 잘 나가는 뭐 당나라, 뭐 수나라, 뭐 이런 나, 이게 다 비슷비슷해요. 이 제도가요. 그래서 그 뭐 책에 좀 한문으로 굉장히 어려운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, 관곡 진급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관청의 곡식을 가지고 좀 이렇게 나눠준다는 얘기로 보시면 되고, 사궁구휼은 이제 혼자 살고 외롭고 뭐 아, 이런 사람들을 이제 다 구휼한다, 돕는다는 얘기고. 그러니까 조조감면이라는 거는 이 곡식을 좀 적게, 그 우리 세, 그 요새 말로는 세금을 좀 적게 낸다는 것, 좀 감면해 준다는 얘기고요. 자, 그다음 대곡 자모 구면이라고 되어 있는 이게 어려운 표현이에요. 자, 대곡 자모 구면이라는 거는 그 저 이 그 흔히 말해서 이게 그 생산력, 생산성이 좀 그 부족한, 뭐 예를 들어서 농사지을 사람 없고 이렇게 외롭게 아이를 키우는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그 곡식을 좀 빌려주는 거. 그 다음에 이재민에 대한 거, 이제 뭐 가뭄 들고 뭐 전염병 돌고 뭐 이렇게 홍수나고 이랬을 때요. 자, 친순이라는 단어는 특히 이제 이, 이게 한문으로 이렇게 이렇게 순자라고 이렇게 돼 있는 고한문은 이건 이제 보통 임금이 돈다는 얘기를 순자로 표현을 합니다. 만약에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절도사, 뭐 우리 현재로 따지면 도지사 같은 거예요. 자, 대한민국으로 따지면 이제 관찰사 이상의 상당히 높은 사람들이 이제 흔히 말하는 대감님들이 이제 뭐 어디 돌 때 순자라는 단어를 붙입니다. 보통은 이제 중국이나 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, 이건 일본도 마찬가지예요. 순자라는 단어는 그 상당히 높은 사람이 보통 임금이라고 표현합니다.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위로를 하는 거. 그다음 위문은 이제 일반적인 관리들이 위문하는 거고요. 자, 영농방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왜 지금도 하잖아요. 왜, 왜 농사할 때 보면은 왜 제방 다듬고 이렇게 흙 이렇게 다시 퍼 올리고 이런 것들이 영농방제 개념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종묘라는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 이 종묘라는 거는 제사 지낸다는 겁니다. 저 뭐 비 좀 내리게 해주세요. 뭐 기우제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종묘라고 얘기하는 거죠. 자, 이래서 이 삼국시대에 관련된 얘기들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는 그 이렇게 하는 이유는 불쌍해서 사람들이 불쌍해서 그렇기도 한데, 자, 당시의 조정, 당시의 정부가 손 놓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. 그러면은 백성들이 또 굉장히 불만이 많기 때문에 예, 무조건 예, 반드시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고, 그 다음에 이때 당시에 이제 유교 사상이에요. 왜 인의예지신이라 그래가지고 공자님, 맹자님 말씀에 따라서 이걸 교육을 받은 사람인데요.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해야죠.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이거 오히려 금방 이해가 될 수도 있어요. 아, 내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. 자, 조정의 관리들이 교육을 받았던, 아, 이게 공자의 말씀에 따르면, 뭐 맹자 말씀에 따르면, 뭐 나름대로 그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여움. 우리가 이제 맹자의 측은지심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. 뭐 측은지심, 수오지심, 뭐 사양지심, 시비지심이라는 그런 단어들이 그 그냥 단어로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이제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해가지고 했던 것들이 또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고려시대 오십육 쪽인데요. 야, 역시 어려운 얘기죠. 자, 맨 위에 보면은, 자, 위에서 이제 두 번째 보면 한문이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요. 자, 은면지제. 자, 이거는 이제 은이라는 단어는 이제 그, 자, 뭐 이제 흔히 말해서 왕이 좀 베푸는 거죠. 야, 이번에는 됐다. 뭐 하지 마라. 이런 거 은면지제라고 하는 거고요. 재면지제는 이제 재난이 있을 때 뭐 좀 깎아준다. 이런 거. 자, 환과 고독 진대지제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까 얘기했던 혼자 사는 사람들, 돌볼 사람 없는 노인들, 이런 사람들을 이제 좀 배려해 주는 거. 수환질여 진대제대. 자, 수환질여인데 이건 이제 가뭄, 홍수, 뭐 질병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여자라는 게 흔히 말해서 이 뭐 저 뭔가 이렇게 그, 그 우리가 자연재해라고 이걸 표현하면 돼요. 수환질여라는 단어는 자연재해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납속보관지제인데, 납속보관이라는 거는 자, 어느 정도 이렇게 저 뭔가 좀 많이 좀 그 먹을 것도 좀 내고 기부도 정, 그죠? 당시에 조정에 하신 분들에 대해서 자, 납속이라고, 납속, 자, 뭔가를 주면, 납부하면, 자, 보관, 일정한 직책을 주는 걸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이 납속, 납속제, 납속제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, 납속제라고 얘기도 하는데, 이건 이제 그 명예, 야, 네가 뭘 좀 많이 했으니까 명예를 준다라는 의미의 그 관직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오십육 쪽에, 오십육 쪽에 그 중간쯤 보면은 많이 들어본 단어가 나옵니다. 동서대비원이라고 하죠. 자, 동쪽에도 있고 서쪽에도 있고, 자, 하나만 있으면 안 되니까 두 개를 놓고 자, 좀 치료를 한다라고 돼 있습니다. 이게 바로 고려시대 때 얘기고요. 자, 뭐 이게 이제 갑자기 여기서 또 노인복지 얘기가 좀 나와요. 오십육 쪽에 그 세 번째 문단을 보면은 왕이 팔십 세 이상이 되면은 이제 저 그 곡, 곡과 포를 좀 다 이제 흔히 말해서 덮을 거, 요새 말로 하면 이제 담요 같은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뭐 성종 때가 이제 그 가장 어떻게 보면 고려가 이제 한 번은 확 다 휩쓸고 안정됐을 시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자, 이때도 이제 뭐 농사 지을 사람이 다 죽어버렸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면제, 조세를 면제해주고 약도 주는 등 동서대비원의 어떤 이 얘기가 그, 그 뒤에 얘기예요. 자, 그래서 이 고려시대 때도 그 체계적으로 뭐 있었던 겁니다. 이게 그냥 아무렇게나 하진 않아요. 아무렇게나 하진 않고 그, 그 신라시대 때부터 있었던 풍년의 곡식을 가지고 있다가 흉년에 하는 거는 고려 때, 조선 때부터 그건 계속 이제 이어져 내려오는 거고요. 이제 이 좀 더 체계적으로 하죠. 병원도 좀 세우고, 요새 말로는 이제 우리 국립병원 같은 거죠. 국립병원도 좀 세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때 당시에 이제 그 흔히 말해서 왕진이 아주 성행했던 거죠. 그래서 약초를 파는 사람들도 이제 뭐 동원이 됐던 거고, 당, 당 이제 그 조정에, 조정에서 이제 근무하는 어의라 그러죠. 어의들도 뭐 무조건 파견돼서 나가야 되는 거죠. 이때 당시에는요. 자, 그래서 고려시대 때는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 정도. 자, 그 조선시대 때 얘기인데, 자, 조선시대 얘기는 그 장애인 복지에 관련돼서는 사실 이 책에서는 그렇게 크게 언급이 안 돼요. 근데 장애인 복지는 이제 그 오십육 쪽, 오십칠 쪽에 관련된 조선시대 얘기인데, 이제 세종대왕 때 한번 이게 이제 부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눈이 안 보이는 그 장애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점을 치는 일도 시키고 그래요. 네, 목소리를 듣고 뭐 때에 따라서 길흉화복을 점치는 사람들을 이제 세종대왕 때 나름대로 그런 걸 좀 발굴하려는 노력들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중에 흔히 말하는 좀 용한 사람, 잘 맞추는 사람들이 이제 나타나기도 그러는데, 그 장애, 조선시대에도 장애가 있는 사람이지만 재능이 뛰어나면 써먹겠다라는 관점을 세종시대, 세종대왕 때 이게 처음 등장을 해요. 그래서 좀 서양 역사하고는 좀 조금 결이 다른 게 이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 거지만, 자, 아니 몸이 안 좋고 뭐 할 수 있는데 그걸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써먹자는 개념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요. 뭐 그 흔히 말하면 뭐 한 번 들으면 외운다 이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, 뭐 손재주가 좋다, 뭐 다리는 없지만 손으로 하는 건 재주가 좋다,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써먹는 개념으로 이제 좀 세종대왕 때 좀 그렇게 머리를 씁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이제 나름대로 뭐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뭐 옆에서도 좀 도와주고, 만약에 본인이 뭐 이렇게 뭐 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동정을 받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에요. 근데 지금 책에서는 전체적인 그 곡식을 뭐 지원하고 세금을 감면해주는 쪽으로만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뭐 진제장이라고 돼 있고 동서활인원. 자, 동서대비원이 동서활인원으로 바뀐 거죠. 자, 그래서 이 저 오십칠 쪽에 보면은 자, 위에서 이제 뭐 첫, 그 첫 번째 문단 좀 보면 세종 십칠 년 얘기 나오는데요. 자, 진제장을 너무 이제 많이 이게 생기니까 이게 지방에도 좀 이렇게 많이 만들게 하고요. 그 다음에 환자들을 이제 그 흔히 말하는 그 저 우리 궁녀, 궁녀들이 좀 가서 돌보기도 하고 이게 많은 일을 해요, 사실요. 근데 이제 이게 조선왕조실록 같은 데를 보면은 뭐 그 제가 이건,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. 여러분이 이거는 제 얘기는 안 들으셔도 되는데, 안 믿으셔도 되는데, 이게 조선왕조실록을 제가 가만히 보면은 이게 시-, 모든 게 사사건건 왕한테 물어봐요. 아, 제가, 제가 만약에 그 당시에 왕이라면 그만 물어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. 좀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분명히 했을 것 같아요. 이거는 굳이 뭐 나한테까지 이런 걸 얘기하는 이랬을 것 같은 건들이 많아요. 뭐, 뭐 왕에게 어찌하오리까 뭐 이런 게 많아요. 근데 지금으로, 지금 관점에서 봤을 때는 뭐 장관이라든가 구청장이라든가 시장들이 처리할 만한 일들인데, 당시는 이제 뭔가 이제 좀 하, 저 이렇게 신하들끼리 얘기를 하다가 안 되는 걸 있으면 왕한테 물어봐요. 근데 이게 굉장히 많아요, 결재할 것들이요. 그러니까 흔히 뭐 우리가 조선왕의 시-, 그 일생을 보면 제일 먼저 일어나서 하는 게 엄마 아빠한테 인사드리는 겁니다. 이거를 마-, 빼먹으시면 안 돼요. 이게 좀 요새 사회에서는 이게 좀 그, 좀 너무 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부모에게 인사한다는 게 인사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아, 칼같이 인사합니다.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, 삼십 분 사이에 자, 아침에 기체, 그러니까 몸을 잘 일으키셨습니까 해가지고 아주 고상한 인사들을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점심 먹고, 아, 저 아침 먹고 계속 아침부터 결재, 회의. 그 다음에 점심 먹고 이제 그 뭐 한 번쯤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는 것들을 결재. 그 다음에 회의, 지시. 그러면 이제 저녁이에요. 근데 이제 저녁 되기 이제 늦은 오후 시간에 부모님을 찾아가죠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세종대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위에 이제 태종 이방원이라는 엄청나게 이제 그 드라마에 자주 등장하는 인물이잖아요. 자, 가서 인사하죠. 오늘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
끝나고 저녁 먹고 책 보고 또 긴급한 결재 또는 뭐 신하들 중에 또 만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. 그럼 안 만나줄 수가 없게 돼 있어요. 이 그래서 예전에 우리 뭐 그 뭐 조선시대 왕들 중에 무능하다 뭐 이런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제 그건 이제 그 사람의 기질의 기질, 능력, 아니면 또 시대를 잘못 만나서 그런 경우도 있고, 제가 볼 때는 결재하다가 볼일 다 봐요. 자, 결재, 회의, 보고, 지시, 그 다음에 뭐 부모님 모셔야 되고, 그 다음 때에 따라서는 뭐 궁궐 안에 있는 뭐 문제들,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무슨 무슨 상궁이라고 하죠. 자, 이런 상궁들이 이제 그 보통 이제 왕비가 다 이제 하는 건데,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, 이게요. 그래서 이 장애인이 이렇게 왕한테까지 딱 가가지고 이게 아, 참 이런 일이 있구나, 딱하다 할 정도가 되면은 굉장히 큰 건들인 거예요. 그리고 자잘자잘한 일들이 많이 또 보이거든요. 제가 이 실록을 보면요. 그러면 뭐 또 거기에 나름대로 뭐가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정약용 선생, 우리 다산 선생의 뭐 이, 이 말씀은 지금도 뭐 이 육백 권의 저서를 볼 수가 없을 정도니까요. 이제 정약용 선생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칠 쪽에 이제 자, 자기가 좀 하고, 자기가 안 되면 치-, 친인척이 하고, 동네가, 동네가 도와주고, 그래도 안 되면 자, 고을에, 자, 고을에 그 동네에서 관에서 직접 도와야 한다라는 아주 진보적인 장애인 복지 대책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스스로 해보고 점점 더 범위를 넓혀서 도와주다가 정 안 되면 예, 관에서 해라. 이게 이제 아주 뭐 핵심적인 얘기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정약용 선생은 또 이거 말고도 뭐 아주 엄청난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. 뭐 당시에 뭐 쳐다보지도 않았을 만한 그 뭐 분야에 대해서도 다 책으로 저술을 남기죠. 자, 그리고 이제 오십팔 쪽에 그 일제시대인데, 자, 일제시대 때 오십팔 쪽에 맨 위에요. 자, 일제 재생원과 조선 구호령은 자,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잘해주긴다기보다는 식민통합, 그리고 이제 일본에 충성하게끔 하기 위한 그런 이제 내용들이죠. 그래서 뭐 당시에 뭐 유일하게 좀 독특했던 거, 이제 독특하고 유익했던 거는 이제 외과 수술, 뭐 다쳤을 때 이런 거, 이런 건 이제 미국인 선교사가 들어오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세브란스라고 하는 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. 자, 그런 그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외과 수술 쪽을 하면서 이제 또 독특한 좀 부흥을, 저 부흥을 좀 일으켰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장애인 교육, 서양의 장애인 교육 그 커리큘럼, 그 제도가 그대로 이제 스며 들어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요새는 이런 말 안 쓰지만 고아원에 관련된 경우도 고아원도 있고, 자, 장애, 우리 이런 아이들, 아동에 대해서도 보호를 해야 된다는 얘기가 당시 획기적인 게 들어온 거죠.
그리고 일본의 조선 구호령은 뭐 내용만 봤을 때는 뭐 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당시에 이제 그 목적, 숨겨진 의도가 이게 좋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좀 이제 비판의 목소리가 매우 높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십팔 쪽까지 해서 근대시대까지 얘기를 드렸고요. 이제 오늘의 그 장애인 복지 마지막 영상이 이제 현대시대 얘기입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